안녕하세요. 심플한 관심종목 티비입니다. 어, 해당 영상은 이제 오늘 카카오뱅크 관련해서 오늘 관련주들이 오늘 좀 시세를 줬죠. 그래서 전 처음에 뭐 아이피오 일정이라던가 상장 관련해서 계열수가 뭐 좀 얘기가 나온 줄 알았어요. 근데 그런 건 아니고 오늘 띄운 게 카카오게임즈가 이번에 기관 수요 예측 같은 거 청약 워낙 대박을 쳐놨죠. 그에 따라서 지금 카카오 그 다음 상장할 상장을 할 거라고 예상되는 카카오뱅크랑 페이지, 그래서 그 중에서 카카오뱅크 관련주들이 오늘 좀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거 관련주들 이제 지분이랑 뭐 차트 좀 간단히 보고, 그리고 이 카카오뱅크 상장에 대한 제 개인적인 생각 조금 같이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당연히 일단 카카오의 자회사다 보니까 카카오가 지분은 제일 많이 들고 있어요. 삼십삼 점 오 퍼센트. 그 다음에 이제 한국투자밸류 자산운용 주식회사 이십팔 점 육 퍼센트 들고 있죠. 많이 들고 있어요. 그리고 국민은행 같은 경우에는 상장한 회사가 아니다 보니까 넘기고, 한국투자금융지주, 그래서 한국투자 이 계열이 같은 계열사거든요. 그래서 합치면은 얘네도 거의 삼십삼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그래서 한국금융지주 우, 얘가 아무래도 유통시총이 좀 적죠. 시총이 우 붙은 애들이. 그래서 얘가 상한가를 간 것 같고, 정작 예스이십사 얘가 대장으로 제일 빨리 닫았는데 지분은 일 점 구칠 퍼센트밖에 안 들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스카이블루 럭셔리 이거는 텐센트라고 하네요. 텐센트 자회사 백 퍼센트. 자, 그래가지고 오늘 얘네들이 상한가를 갖고 예스이십사는 정작 지부, 지분은 일 점 구칠 퍼센트 들고 있다는 점. 요놈 회사가 최근에 좀 추세는 엄청 좋네요. 뭐 실적이라던가 그런 게 개선이 됐는지 모르겠는데, 요놈은 일단 지분은 제일 적지만 오늘 상한가는 대장으로 먼저 갔어요. 수급이 조금 들어오고 있는데, 그 외에 이제 한국금융지주가 실질적으로 지분을 카카오 제외하고 제일 두 번째로 많이 들고 있죠. 그래서 나중에 뱅크 상장 관련하면은 좀 얘네들을 좀 더 중심적으로 봐야 되지 않나 싶고, 예스이십사의 이제 홀딩스, 그래서 홀딩스이기 때문에 얘는 그냥 같이 엮어서 상승을 한 모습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카카오 같은 경우는 뭐 최근 추세는 좀 애매하죠. 아무래도 넷마블, 그 뭐야, 아니 넷마블이 아니라 카카오게임즈 상장이 이제 청약 같은 게 다 지났기 때문에 이 여기서부터 이제 언택트 회사 자체 실적으로 상승을 한다면 그렇게 올라가야 돼요. 근데 지금 수급이 조금 많이 안 좋은 상태입니다. 결국 대형주는 수급이 좋아야, 수급이 따라 들어와야지 상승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카카오는 조금 뒤로 제껴놓고 예스이십사 요놈은 지금 신고가를 가고 있어요. 근데 사실 얘도 뭐 차트상 분석을 막 엄청 자세히 할 그런 구간 건덕지는 좀 안 보이긴 해요. 워낙 종목이 오래 조정받았고 조정받고 깊게 받았다가 갑자기 이번에 팍팍 튀는 중이어가지고 아마 실적이랑 뭐 연관이 있을 것 같은데, 아무튼 요놈도 지금 차트상 요 자리를 건넜기 때문에 이 다음 자리는 이제 신고가예요. 만 칠천삼백. 이 전에 또 신고가가 오지. 그래서 이 다음 자리는 여기에요. 근데 여기까지 좀 빈 공간이 많죠. 그러면서 이 구간에서 터졌던 거래대금이 좀 많이 적어요, 상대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요놈이 올라가려고 하면은 좀 의미 없는 구간? 그냥 가볍게 힘만 쓰면은 좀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긴 한데, 자, 일단 차트 한번 그냥 쓱 보고서 그 다음에 같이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지금 사실 제 생각에는 차트가 중요한 게 아니라서, 자, 요놈도 어차피 신고가네요. 신고가는 뭐 의미가 없죠. 차트 앞에 분석할 그런 건덕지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뭐 조정을 하면서 아니면은 분봉상에서 뭐 좀 이렇게 지가 지지랑 저항을 얼추 만들어줬던 요런 자리 의미를 만들 수는 있겠지만, 지금 이런 거는 솔직히 지금 완전 필요가 없고, 자, 여기서 핵심으로 봐야 되는 게 뭐냐면은 어 카카오뱅크 관련해서 카카오게임즈가 대박을 쳤기 때문에 뱅크 관련주를 지금 사야 되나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제가 완전 딱 정답이라고 말씀은 드릴 순 없지만 그래도 제 개인적인 생각, 자, 제목을 보세요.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 내년 상장에 벌써 관심이 후끈이에요. 지금 구월 칠일입니다. 내년 상장이라고 해도 내년에 언제 한다고 나왔나요? 지금 이거는 카카오게임즈 아이피오가 대박을 터뜨렸기 때문에 여기 써있는 대로 다른 카카오 계열사의 관심 혹은 뭐 세력이 좀 이끌었겠죠. 저런 차트 분봉은 일부러 갖다 좀 땡겨놨을 확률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카카오뱅크는 이제 내년이라고 하는데 이제 뭐 준비가 되면 주관사 선정 등 작업에 들어갈 것이다. 한마디로 내년 할 거는 같은데 몇 월이다라고 얘기가 안 나왔어요. 변수가 있다는 거죠. 카카오뱅크는 제가 알기로는 실적은 좀 잘 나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핵심이 뭐냐? 얘네 결국에는 자, 얘네가 움직이는 이유가 뭐죠? 카카오게임즈 관련해서 움직였던 종목들, 카카오, 넷마블, 액토즈 소프트. 아이고 뭐야, 이걸 삭제.
얘네들이 움직인 이유가 뭔지를 잘 알아야 돼요. 인지를. 카카오게임즈 관련 상장주인데 <clears throat> 얘네가 오른 이날 증권신고서 나오고서 이렇게 올랐습니다. 이 파란색 선이 증권신고서 나온 날을 제가 설명드리면서 그때 그어놨던 선이에요. 그때부터 증권신고서 제출하고 이렇게 올랐어요. 얘네들이 상장? 얘네들이 시세를 준 결국에 이유가 뭐죠? 모멘텀. 상장이라는 거예요. 상장. 카카오게임즈 상장 관련주이기 때문에 상장 일자가 가까워야 돼요. 근데 지금 카카오뱅크는 내년이라고 하고 일정도 미정이죠. 뭐 내년 초에 할 수도 있겠지만 아직 최소한 내년 일월에 바로 하더라도 삼 개월이 넘게 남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들어가서 내년 상장 일월에 하면 다행이지. 일월에 안 하면은 쟤네들이 준비하고 뭐 좀 하면은 상장 계획이 생각보다 자주 바뀌어요. 회사 측에서는. 그래서 반년 정도 delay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유월에 한대. 그러면은 일 년 동안 이, 이 내가 종목을 들고 갈 수 있을 것인지 이런 걸 항상 잘 생각을 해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오늘 시세를 준 게 결국에는 카카오뱅크 상장 이슈로 올랐는데 지금 당장 삼 개월이 넘게 남았는데 얘가 여기서 삼 개월 내내 계속 갈까요? 저는 그것보다는 요놈이 내일 뭐 상승을 하더라도 조만간 좀 많이 내려올 조정을 좀 많이 주지 않을까 싶어요. 예스이십사 같은 경우 뭐 실적 때문에 뭐 더 간다 치더라도 그런 걸 제외하고 상장 이슈만 봤을 때는 지금 일정이 너무 멀다는 점이에요. 삼 개월에서 길면은 반년 넘게 기다려야 될 수도 있고 사람은 결정적으로 불확실성을 매우 싫어합니다. 아니면 제가 모르는 상장 일정이 좀 더 가까우면 모를까? 근데 보통 상장 일정 같은 경우에는 찌라시라도 계속 나오거든요. 지금 네이버 뉴스를 제가 좀 네이버 뉴스가 아니라 뉴스 서핑을 좀 해봤는데 상장은 내년인 것 같아요. 회사 측에서 내년을 계획하고 있다고 하니까. 그렇기 때문에 최소 삼 개월이 남은 거고 삼 개월 내내 지금 주가보다 계속 올라갈 거다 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저는 요놈이 차라리 조정을 주고 최소한 접근을 하더라도 내년 가까운 십일월, 십이월쯤에 좀 봐야 되지 않나. 지금부터 들고 가기엔 기간이 너무 길어요. 그러면은 뭐 내가 진짜 장기 적금을 하는 식으로 했다 뭐 하는 사람이면 모르겠는데 어, 일단 회전 그 뭐야 자금을 들고 있을 때 이제 기회비용이 날라가죠. 첫 번째로. 그리고 두 번째로 얘네가 상장이 언제 할지 모른다는 거예요. 내년이라고 했지 내년 초에 한다고는 안 했어요. 그런 점. 세 번째로 지금 상승이 카카오뱅크, 카카오게임즈 이슈 때문에 카카오게임즈가 대박 쳤네. 그래서 연달아서 카카오뱅크 페이지 관련주들이 지금 움직인 건데 정작 진정을 하고 봤더니 뭐야 이거 내년이야? 아이씨 언제 기다리지? 하면서 실망 매물도 나올 확률이 높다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개인 생각이긴 하지만 뭐 틀려서 계속 갈 수도 있어요. 네, 제 생각에는 지금 접근하기엔 좀 너무 이르지 않나. 접근을 하더라도 최소한 조정을 좀 만 원이든 뭐 꽤나 좀 내려온 조정을 주는 자리, 거기서부터 접근을 하면 모를까, 내일 장장 뭐 이런 거 추격 매수 조금 메리트가 많이 없어 보여요, 개인적으로는. 반대로 갖다가 지금 정리해두고 내년이든 혹은 연말이든 얘네들이 한 번 더 슬쩍슬쩍 움직일 때, 아 맞다, 카카오뱅크 상장이 내년이라고 했는데 조금 뉴스 한번 찾아보고, 어 얘네 한 이월 삼월 달에 한다는구나, 그럼 그런 거 가시권에 좀 들어왔을 때 접근을 하는 게 좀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여튼 오늘 카카오뱅크 관련주들 움직였는데 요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제 개인적인 생각을 좀 같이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분은 금융지주가 일단 제일 높아요. 삼십삼 퍼센트, 예스이십사는 일 점 칠 퍼센트, 일 점 구 퍼센트 많이 안 엮여 있다는 점, 일 점 구칠 퍼센트. 자, 여하튼 영상이 항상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